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어떻게 식물들이 자라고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제가 키우고 있는 저의 감, <laughs> 곧 나무가 되길 바라며 아마 몇 년이 걸리겠죠? 지금 보면 다 이렇게 껍질을 다 벗었어요. 벗었는데 요 아이 있죠? 지금 잎에 아픔을 달고 애가 나왔긴 했는데 얘가 제일 늦게 껍질을 벗었어. 근데 왜 얘가 제일 늦게 껍질을 벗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좀 차이점이 있더라고요. 얘는 이렇게 제일 밑에 있는 부분의 잎이 보이시죠? 같은 중심 센터에서 나온 애들이 세 잎이에요. 근데 얘 말고 나머지 두 아이들, 얘는 딱 두 개. 얘도 이렇게 두 개. 이렇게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얘가 조금 힘겨웠나 싶기도 하고, 아니면 이렇게 지금 보면 점박이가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잎의 뒷면에 보면 지금 이렇게 점박이가 있어요. 이래서 나오면서 힘들었나 싶기도 하고, 그 이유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아파하는 잎인데 일어나겠지, 잘 살겠지 하는 마음으로 지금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면 잎맥이 되게 선명해졌어요. 그쵸? 여기 뒷부분, 요 완전 진한 초록색도 그렇고, 이 위쪽, 그리고 이쪽, 요거 포커스가, 헤이 포커스. 안 보이네. 이렇게. 자, 다시 한번. 보이죠? 여기 잎맥. 그리고 지금 제일 큰 녀석, 얘가 제일 먼저 발아해서 잎이 제일 먼저 나온 아이거든요. 얘를 보면 뒤쪽에 살짝 돌려서 보면 뒤쪽도 되게 잎맥이 건강해지고 어른다워지고 있어요. 그리고 잎의 촉감도 부들부들하고 잔털 같은 그런 솜털 같은 게 또 나왔더라고요. 그렇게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씨를 발아시킨 감들은 실제 감이 안 열린다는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원래 기존의 감나무의 가지를 이 아이와 함께 접목을 해야, 그래야 열린다고 제가 들어가지고 이 부분은 좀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잘 모르는 부분이어가지고 서로 알아가야겠죠? 네, 그리고 옆에 넘어와서 지난번에 심었던 대파입니다.
짠! 엄청 많이 컸죠? 아마 지금 한 6일째 됐나? 거의 일주일째 된 것 같은데 저희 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. 이 대파는 처음 사왔을 때 먹고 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라면 그 다음 두 번째 먹고는 아예 그냥 뿌리채 뽑아서 먹고 버리라 하더라고요. 왜냐면 마른다고 하더라고요, 겉에가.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인가 했는데 왠지 이 얘기 같아. 여기 보면 여기 겉에 마르죠. 근데 이 겉에 마른 지금 요 아이는 예전에 제가 얘만 따로 제가 진짜 공중에 물기 없이 그렇게 놨던 아이여서 그때부터 그냥 말라가지고 그런가 싶기도 하고, 나머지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아이는 제가 잘라서 놓자마자 뿌리 부분을 그거 뭐냐 키친타올을 살짝 말아서 그렇게 보관을 하다가 그 다음날 바로 키친타올에 싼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식재를 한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건지 좀 다르긴 하거든요. 얘만 지금 좀 말랐어. 다른 애들은 나쁘지는 않지만 좀 더 커봐야 알 것 같고, 여기 보면 짠! 요거 애기 나왔죠? 새로운 삐죽하게 아가도 나왔고, 어디 또 있는데? 요 부분 어디서 많이 본 부분이죠. 우리가 대파를 사오면 구매를 하면 항상 있는 그런 뭉뚱한 부분도 있어요. 그리고 또 있는데 애기 나온 거 내가 봤는데, 오, 여기 있다. 여기 사이 여기서도 나오고 있어요. 네, 매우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대파의 속은 이렇게 생겼어요. 구멍이 송송송송송송. 이렇게 구멍이 많아서 꽉 차 있지 않으니까 약한 거예요. 그래서 부러지는 거거든요. 잘못 누르면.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, 그 옆에는 이 두 대로 대파 겉절이를 하나 또 해먹었거든요. 그러고서는 남았는데 아까워서 물에다만 이렇게 담궈도 애가 잘 크는 것 같아서 거의 뿌리만 담글 수 있게 물을 담가 놓고 좀 키우고 있습니다. 얘는 아마 지금 3일째 됐을 거예요. 얘도 좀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맛있게 먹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얘도 잘 크고 있고, 얘는 노란 색깔 꽃대가 올라오는 애인데 얘 이름을 까먹었어요. 이름을 까먹었어. 그러고 옆에 와서 스투키. 와, 이 속에 지금 이끼가 껴가지고 밑바닥에. 아무튼 그래도 잘 자라고 있어요. 예전에 스투키이고 또 수경을 쳤던 건데, 옆에 호야도. 요 근래에는 새로운 잎이 안 올라오고 있긴 한데 참 그래요. 왠지. 요거는 어머나, 애기 생겼네?
아이비인데 저쪽 위에 아이비가 있는데 얘가 좀 살짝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잘라버렸는데 혹시나 해서 넣었는데 여기 세상에나 여기 애기가 또 생기네요. 참 생명력 하나는 끝내줘요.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옆에 넘어오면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있고, 다육애들은 공중에 뿌리를 내리는 이유는 그거라고 제가 들었어요. 물이 없어서 공중에 있는 습기, 그 습으로 살아가기 위해 이렇게 뿌리를 내린다고는 들었는데 그다지 좋지 않다고 제가 들어서 떼어줬습니다. 그래도 오래 가네. 얘 금방 죽을 줄 알았는데. 제가 사실 다육 종류를 잘 못 키우거든요. 그리고 얘 완전 귀엽지만 매우 살벌한 아이. 보이시죠? 아가들이 이렇게 수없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위에도 있고요. 이 뒤쪽에. 너무 귀엽다. 색깔 봐. 근데 너무 귀여운데 얘는 잘못 만지면 손에 가시가 다다다다다다닥 붙어가지고 너무 아프거든. 특히 얘는 좀 물이 없는 것 같아. 지금 짜글짜글하죠? 지금 만져도 없어. 암만 겨울이어도 줘야 될 땐 물 줘야 합니다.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저의 최애 몬스테라. 아, 얘 화분 훅이 없는데 나중에 봄 되면 그때 분갈이를 해주려고요. 그때 좀 넓은 애로 해줄 건데 지금 여기 벽에 보이죠? 이게 어느 날 뭐지 했는데 헐키 뿌리가 너무 많이 자란 거예요. 여기 봐봐. 얘가 지금 이 소파에 이렇게 뭉대져가지고 <laughs> 길이가 어마어마하거든. 짠! 어마어마하죠? 나중에 좀 잘라줘야 되겠어요. 얘 뿌리에서도 지금 또 뿌리가 옆으로 퍼지고 있거든요? 이거 봐봐. 너무 잘 자라. 너무 잘 자라, 진짜. 이게 최근에 생긴 아가잎. 완전 때깔이 반질반질하죠? 완전 아가. 근데 옆에 계속 나오려고 해요. 여기도 그렇고, 요 밑에 여기도 그렇고, 또 안쪽에 보면 <laughs> 이거는 나무젓가락이에요. 누가 봐도 나무젓가락이죠? 물이 있나 없나 체크할 때 나무젓가락이 최고여가지고 <laughs> 찔러보고 딱 꺼냈을 때 알거든. 이렇게 꺼내면 지금은 물기가 없죠. 물 줘야죠. 이거 체크할 때는 나무만한 게 없어요.
그래. 여기도 이렇게 아가 나올라오고, 요 안쪽도 저기도. 지금 흙이 없어. 흙 좀 나중에. 이 지지대까지 이건 임시로 그때 뗐던 건데 몇 달째 <laughs> 이러고 있네요. 저것도 다 해야지. 그리고 안쪽에 오면 점란. 거의 다 죽어가던 거였는데 아주 파릇파릇하게 잘 크고 있어요. 참, 쟤도 나중에 꽃대 올라오면 새끼를 줄로 줄새끼 치거든요. 여기 속에서부터 이렇게 기다랗게 줄을 내뿜어요. 그러면서 요렇게 똑같이 생긴 애기가 생겨요. 애기가 생겨서 그렇게 줄새끼를 치고 하얀 작은 꽃들을 펴요. 궁금하네. 어떻게 좀 빨리 폈으면 좋겠는데. 그리고 저의 금전수, 며칠 전에 물이 없는 것 같아서 물 줬더니 땅땅하니 잘 크고 있네요. 네, 이렇게 잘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오면, 이건 Tooth Fairy라는 저의 취미 활동입니다. 애기들 영어 책을 읽어서 이제 영상에도 담아볼까 하거든요. 영어 하는 거 좋아하는데 공부가 필요해서. 네, 어쨌든 본론으로 와서 짠! 지난번에 분갈이 했던 녀석. 이거 보이죠? 오, 이슬 맺혔네. 여기도 새끼 나올라고. 얘가 최근 나왔던 애예요. 지금 얘도 돌도 말려있던 게 지금 펴지려고 하죠? 그리고 옆에를 보면, 봐봐. 여기서 또 이제 나오는 거야, 애기가. 이렇게 완전 잘 줄기를 내뿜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애요, 요애. 요 아이비. 아까 저 뒤에 수경에 넣었던 애. 여기가 애가 너무 뭉쳐있어서 좀 부러졌더라고요. 그래서 정리한다고 뺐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고, 지난번에 수경으로 만들었던 몬스테라인데 얘도 줄기가 와우! 어마어마해요. 여기까지. 여기 끝에 새로 나온 줄기의 느낌은 어떻게 설명을 이렇게 만져봐야 좋은데 되게 뭔가 반질반질 맨들맨들해요. 좀 뭔가 털이 있고 좀 징그러울 것 같았는데 애기 부분은 맨들맨들 반질반질 그런 느낌이고, 요 뒤쪽에 요거 얘는 살짝 무슨 나무 껍데기 같죠? 얘 제 오래된 뿌리. 여기서부터 이렇게 새끼 여기도 나왔어요. 그리고 얘도 물 갈아줘야 되는데 이 안쪽으로 보면 이렇게 아이고.
요 화질이 안 좋네. 햇빛이 아니고 빛이어가지고. 요 부분 얘도 제일 저기고 안쪽에 다 새끼가 나왔어요. 새끼 뿌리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. 요 안쪽에. 아, 물 더러워. 물 갈아줘야 돼. 여기 보면 지금 여기 뿌연 거 있죠? 요거가 껍질에서 나온 뿌염이에요. 뿌연색이. 씻어주고 해야지. 나중에 씻어줄 때 물 갈아줄 때 한번 보여줄게요. 뿌리가 진짜 많이 자랐거든요. 애들이 상태가 좋아. 그리고 예전에 한번 몇 번 꽃이 피더니 지금 또 안 피고 있어요. 립살리스 매우 잘 크고 있네요. 얘도 보면 이렇게 여기 보이나? 오, 보인다. 하얀 잔털들이 있어요. 저도 식물을 서로 알아가고 있는 과정 중이라 이 잔털이 뭔지 아시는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 감사. 그리고 페인트통에 심어놓은 녀석. 짠. 어마어마하죠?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. 얘를 어떻게 하고 싶냐면, 여기죠? 잠깐만, 여기도 완전 여기서 막 나오거든요. 얘 되게 오래됐어요. 얘 몇 년 됐지? 얘를 어떻게 해주고 싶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제일 굵은 녀석들이 5개인데 요거를 잘 분해를 해서 여기 위에 보면 네, 술 <laughs> 먹고 병을 안 버렸어요. 병이 너무 예뻐가지고. 많이 먹었다는 거지만 이게 엄청 오래전에 먹었다는 거. 네, 요걸 다 껍질을 깐 다음에 여기다가 넣고 싶어요. 그래서 이 위에서부터 축, 축, 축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. 근데 요것만 하면 재미없겠죠, 식물만? 이 안쪽에는 작은 불, LED 전구도 넣고 몇 개는 그렇게 다양하게 해서 꾸미고 싶은 생각입니다. 아니면은 얘가 꽤나 길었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고, 얼라? 그래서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도 되긴 해요. 그런 식으로 해도 되지만 저는 여기에다가 다 수경으로 몇 가닥 내리고 싶어요. 그 다음에 이거 봐봐요. 요거 페인트통인데 되게 오래된 거 보이죠? 예쁜 곳에다가 남은 거 분갈이를 해주고 싶습니다.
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매우 잘 크고 있죠? 저의 도전 정신은 끊이지 않게 계속 계속 관찰하고 다른 감이든 뭐든 또 심어보고 싶어요. 어떤 분이 망고도 심었다 하셔가지고 망고 씨앗을 발아시켰다 해서 그것도 해보고 싶어서. 참 끝나기 전에 요거 Tooth Fairy. 제가 영어를 좋아해서 영어 애들 가르치고 있기도 하거든요. 근데 저는 한국 사람이니까 그래서 해외에 있는 것도 아니고 원어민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도 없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겠어요? 열심히 해야지 혼자. 그래서 이 어린이 동화책을 제가 읽는 것도 좋아하거든요. 애들한테 읽어주는 것도 좋아하고 영어 공부로 혼자 읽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저의 취미생활이라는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한번 제 연습 겸 <laughs> 올리려고 합니다. 네. 그리고 나중에 저는 영어로 이 자연 소재를 이용한 어린이 키즈 아트를 하고 싶어서 미래를 대비한다 생각하며 저의 오늘의 브이로그네요. 네. <laughs> 이상 지금 끌래씨가 데리고 있는 식물들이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도 보여드렸고 저의 꿈에 대해서도 한번 속닥속닥 이야기도 해보았습니다. 어제도 비 오고 오늘도 비 오는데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. 이상 끌래씨였습니다. 안녕!